달란트 비유에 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세요. 한 달란트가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따지면 약 이십억 정도 된답니다. 한 달란트가 이십억 정도니까 다섯 달란트면 얼마일까요? 백억입니다. 백억. 그 주인이 얼마나 큰 부자인지 백억을 탁 주고 두 달란트 사십억을 딱 주고 이십억을 딱 주고 먼 데 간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문제는 갔다 오면 그냥 준 게 아니잖아요. 결산을 해야 되잖아요. 결산. 회계, 결산한단 말이에요. 결산을 합니다. 회계를 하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다섯 달란트 이백억 가진 사람은, 맡은 사람은 또 장사를 해서 이백억을 남겼다는 거예요. 두 달란트 사십억 가진 사람도 와서 또 사십억을 남겼다는 거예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은 모으지 않는 데서 모으고 심지 않는 데서 심는 것을 알기 때문에 두려워서 그 돈을 땅에 묻었다가 갖고 왔다는 거예요. 네, 세 가지 종류 사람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보는 시각, 물질에 대해서 주님은 어떻게 보시는 건가? 이번 시간에 그걸 한번 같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백억도 주님께서 보실 때는 작다고 여기십니다. 자, 보실까요? 이십 절 다섯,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랬죠? 네, 갑질을 남긴 거예요. 그랬더니 그 주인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칭찬하는 거죠. 예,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랬습니다. 잘했다는 거예요. 아주 너 참 잘했다.
예, 참, 넌 착하, 착하다. 그리고 내 말에 충성되다. 아니, 칭찬을 들은 거죠. 근데 지금 주님이 보신 주인이 주님입니다. 내가 큰 일에 충성하였음에 라고 했어요. 작은 일에. 그러니까 주인이 볼 때, 예수님이 시각에 볼 때는 백억도 작은 거예요. 예수님 볼 때 천억도 작은 거예요. 교회 지려면 천억 있어야 되잖아요. 천억까지. 어이, 배짱 이렇게 적어. 몇 천억도 하나님 볼 때는 작은 거야. 왜 그러냐면 천지 만물이 다 누구 거야? 주의 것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에도 부귀가 다 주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학개서 이 장에 봐도 팔 절에 보면 금, 은이 다 누구 것이라는 거예요? 다 주님 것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런 시각에서 물질을 볼 때에 그까지 이백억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작은 것이라는 거예요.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다는 거야. 너 참 잘했다 그러다. 넌 참 잘했다. 넌 작은 일에 충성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는 시각은 우리는 백억에도 십억에도 <clears throat> 눈이 확 돌아가잖아요. 뭘 아멘이요? 사실 그렇지 뭐. 백억 해도 눈이 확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천억 하면 눈이 막 뒤집어 까무러치는 거지. 그건 우리들의 시각이에요. 예수님이 보는 시각은, 물질이 보는 시각은 그게 아니요. 작다고 말씀했어요. 이백억도 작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백억도 작. 그러면 예수님이 보시는 큰 것은 뭘까요? 예수님이 뭘 크게 보실까? 예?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했습니다. 한 영혼 전도에다 데려오는 게 얼마나 큰 헌금을 아버지 앞에 하는 거예요. 한 영혼 이사야서 사십삼 장에는요, 내가 애굽을 주고도 안 바꾼다 했습니다. 구스와 스바를 주고도 너를 절대 안 바꾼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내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거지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전도하는 게 얼마나 하나님이 기쁘게 하시는지 아시는 거예요? 그렇죠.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했으니, 한 영혼이 백억보다 귀하다 했으니, 한 영혼이 이천억보다 귀하다 했으니, 전도하는 것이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거죠. 죽을 영혼 살리는 것이 가장 기뻐하는 거예요. 먼저 내 주위를 돌아봐야 되겠죠.
내 부모가 예수 안 믿으면 전도해야 되겠죠? 몇 천억을 아버지 앞에 헌금하는 거예요, 이거. 내 자식이 안 믿으면 제 자식을 전도해서 바르게 해 세워야, 세워야 되겠죠? 몇 천억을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거예요. 또 주위에 예수 안 믿는 자들에서 복음의 나팔을 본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할렐루야. 나는 승자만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구레네 시몬의 시몬이 시골서 왔잖아요. 억지로 예수님 그 구경하다가 예수님 십자가를 지고 간 사람이야. 얼마나 큰 복된 사람입니까? 반드시 하나님 필연적인 역사가 있습니다. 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거죠. 우리가 온 몸과 마음과 다해서 저를 같이 격려해주고 사랑해줘야 됩니다. 할렐루야. 한 영혼 한 영혼이 귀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돈을 주님 보실 때는 진짜 우리 최영 장군이 그랬죠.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하라 했다고요. 물질을 배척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지금 음, 시각에서 볼 때는 그 이백억도 사십억도 작은 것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달란트 볼까요? 이십이 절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 남겼나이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똑같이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두 달란트 받은 사람, 즉 이백억 받은 사람이나 사십억 받은 사람 똑같은 말자 하나 틀리지 않습니다. 칭찬했습니다. 잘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충성했다는 거예요. 충성스럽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세워야 되잖아요. 믿음으로 세워가야 되는 거죠. 딴 교회 성도가 우리 교회 절대 안 세웁니다. 하나님이 여기서 우리를 통해서 교회를 세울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내 시각이 물질에 관한 시각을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가장 귀하고요. 그 다음에 물질이요. 할렐루야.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작은 일에 충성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이 장에 보면 작은 것에 충성한 자가 큰 것에도 충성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하는 일, 교회에서 하는 일 작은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주님이 일일이 감찰하고 계십니다. 아멘. 작은 것에 충성한 자가 큰 것에 충성하는 거예요. 작은 것에 충성하지 않는 자가 큰 것에 충성 안 해요. 하나님 다 저울에 달아보시고 감찰하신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는 자가 큰 것에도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감사를 잊어버린 너희 이제 생각하라 찢어버린다는 하나님이 시편에 그러셨죠? 작은 것에 감사하세요. 작은 것에. 이게 입술에 감사, 진짜 감사의 마음이 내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작은 것에 열심히 충성되었습니다. 아니 그거 보시고 큰 것 주시고 더 많은 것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지금 찾으시는 사람이야. 그렇지요? 여러분 예배 시간 지킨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아세요? 이건 천 번이고 억만 번이고 말해도요, 하나님과 나와의 예배 시간이 약속 시간입니다. 이 시간이 약속 시간은 상대방이 있는 거예요. 나 홀로 지키는 게 아니에요. 물론 어떤 사람은 자기와 싸움에서 자기가 홀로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보다 대체적으로 약속은 상대방이 있는 거예요. 근데 예배 시간은 하나님과 나와 지키는 예배 시간입니다. 이건 귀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작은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작은 것을 지키는 자가 큰 것도 지킨답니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문제는 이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문제야. 이 사람은 자기 생각에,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힌 거예요. 계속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아, 우리 주인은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것을 모으고, 아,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주인이 굳은 사람이라 무서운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두려워서 돈을 땅에 묻었다는 거예요. 자, 차이는요, 두 달란트, 한, 다섯 달란트, 한 달란트 다 똑같이 돈을 받았습니다. 한 달란트가 이십억이라 했죠. 이십억 정도. 그럼 이십억 정도를 받은 사람이, 아니 그 큰 돈을 갖다 어떻게 땅에 묻어? 뭔 차이예요? 생각의 차이예요. 생각의 차이.
여러분, 여기 지금 예배 드리는데 어떤 생각으로 예배 드리냐 중요한 것입니다. 맞지요? 예배 드리기 전에 제가 남선교를 해서 기도했습니다. 남선교가 뒤집어져야 됩니다. 심령이 뒤집어져야 됩니다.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인격적 만남이 남성교회에서 일어날 때에 가정의 역사가 불일듯 임할 줄로 믿습니다. 남자는 가장이에요. 아니, 말만 가장이 아니라 진실되게 진실하고 신실된 가정 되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그러려면 남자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만납니까? 예배 시간에 만나는 거잖아요. 지금 예배 드리는 시간에 내 하나님 말씀을 내가 끌어들여 훅 빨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때 말씀이 인격적으로 내 심령에 파고들 때 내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내 생각과 내 마음 모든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집니다. 한 달란트 맡은 자는 안 바뀌었습니다. 육신의 생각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 생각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깨트려 버려야 되는데, 부서뜨려야 되는데 부서지지가 않습니다. 변화가 없습니다. 변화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죠. 새로운 피조물, new creation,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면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돼요. 근데 교회를 다녀도 내가 옛날 하던 짓 그냥 그거 못 버리고 계속 그 짓 하고 교회 가서는 또 이렇게 하고 중간지대에 속해서 회색지대에 속해가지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만약에 그렇게 된다 하면 주님이 안 기뻐하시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지. 특별히 사나이가요, 우리나라 속담이 있죠. 칼을 뺐으면 무라도 비어야 될 거 아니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니고 중간지대야. 교회 가면 예수 믿는 척 흉내내고 밖에 나오면 세상과 더불어 먹고 마시고 살고. 그러면 하나님 볼 때 이런 자에게 물질을 절대로 안 맡기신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아니라고 하면요, 일이, 이를 악물고 혀가 부러져 나가도요 안 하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 옳다, 옳다 인정하신다고요. 그런 자에게 물질의 물권을 허락해 줄 줄로 믿습니다. 아무나 물권 주시는 게 아니에요. 물권 주실 때는요, 한 번, 두 번, 세 번 찔러보시고 달아보신답니다. 한 번 줘놓고서 어떻게 사용하나 보시는 거예요. 또 줘놓고 어떻게 사용하나 또 보시는 거예요. 또 어떻게 관리하나 또 보시는 거예요.
거기에 합격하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물질은요 누구 것이에요? 하나님 것이에요. 나는 선한 청지기가 돼야 되는 거예요. 청지기라는 건 뭐냐면 누가복음에 십육 장에 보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지혜롭고 선한 청지기가 되어서 주인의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혜롭고 충성된 종, 진실된 종이 누구예요? 작은 것에 감사하고 작은 것에 충성하고 작은 것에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자가 그게 충성된 자예요. 그런 자를 고르시는 거예요 지금. 그래 충성된 청지기는요, 하나님의 물질을 맡아서 하나님 물질을 내 거 아니야, 이건 아버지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의 방법대로 이렇게 또 흘러가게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게 청지기의 삶입니다. 아멘. 부귀가 다 누구 거라고 해서 주께 있다 했지 않습니까? 그럼 주님 거야 다 그게. 엄격히 얘기하면 내 목숨도 주님 거예요. 내 거 아무것도 없다고. 그럼 전부 다 주님 건데 주님 거를 관리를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될까 말까 될까 말까 할 때는 예수님은 될지어다. 명령은 나팔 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자꾸 될 듯 말 듯 될 듯 말, 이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사람 죽이는 거예요 이게. 수많은 날들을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넘어갑니다. 세월은 흘러갑니다. 나이는 먹어갑니다. 하나도 이루어지는 거 없는 거야. 또 얘기하면 또 내후년에는, 내후년 초에는 또, 또 가면 어, 또 뭔 핑계를 또 대. 또 내후년 주, 초, 초에는 계속해서 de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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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시간이 흐르고 십 년 가고 이십 년 가고 속는 거예요. 그럴 때는 단호하게 선한 청지기의 사명을 내가 가졌다 그러면 단호하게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안 되게 하는 더러운 것들아 떠나갈지어다. 이 문제 떠나갈지어다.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아침에도 선포하고 점심에도 선포하고 저녁에도 선포하고 주여 나를 도우소서. 주여 나를 도우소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 주소서. 나를 이런 도구로 사용하옵소서. 나를 물질의 통로로 사용하옵소서. 늘 입술에 이거 마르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진짜 하다 보면 천사가 일을 하기 시작하는 거지요. 천사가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는 거지요.
세월에 속지 마세요. 저 사람이 또 무슨 말로 어떻게 또 이걸 또 이렇게 또 돌려칠까? 어떻게 또 돌려칠까? 돌려친다고 생각하면 막바로 선포하시라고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럽고 악한 것들아, delay 시키지 말지어다. 연기시키지 말지어다. 속히 이루어질지어다. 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은 영분별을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하세요. 보면 진짜인지 가짜인지요 알아요. 상습적으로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속지 마세요. 하나님은 절대 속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사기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절대 사기도 치지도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정확하십니다. 아멘. 여러분의 가정에, 자, 그렇다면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오시면 가난한 너희를 부유케 하려 오셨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이천 년 전에 이미 완성해 놓으신 거예요. 그 우리는 부유를 누려야 되는 거야 지금. 안식을 누려야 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고. 그게. 끌어당겨서 내가 우리 가정이 부유케 돼야 되는 거지요. 내 가정이 부유케 되는 이유도 목적도 교회를 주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하는 일도 잘 돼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 교회의 목적을 위해서요. 하나님의 교회의 영광을 위해서 다가 잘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건강해야 되는 거. 왜? 하나님 건강을 했으니까 건강을 내가 누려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왜 못 누리냐? 왜 못하느냐? 자기 생각에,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유혹에, 세상 이론에, 사람들이 말하는 거기에, 유튜브에, 네이버에, 방송에 누가 말하는 그 말에 그냥 휩쓸리고 가는 거예요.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요, 말씀 속에 살아가야 되는 건 맞는 거 아니겠어요? 내 안에 성령께서 도우시려고 보혜사로 임하셨지요. 아멘. 성령님은요, 나를 도우시려고 내 안에 성전 삼으시고 와 계시는 거예요. 그럼 그 성령님은 나를 주기 위한 성령님이 아니시라고, 나를 이렇게 세우시는 성령님이고, 나에게 용기 주시는 성령님이고, 너 깨트려버려, 그럼 내가 일할게, 이렇게 되는 성령님이시지. 나를 치료하시는 성령님이시고, 나를 부유케 하시는 성령님이시고, 나에게 용기 주시는 성령님이시고, 그러시는 거죠. 소망이 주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 지금 자리에서 그 자기 생각의 틀을 깨뜨리기 바랍니다.
내 틀을 깨뜨리기 바랍니다. 깨뜨려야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주의 향기가 풍기는 거예요. 주의 향기가 풍겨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주의 향기가 풍겨야 선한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요? 여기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자 봅시다. <clears throat> 십, 이십사 절 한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 내가 알아서. 이거, 이거 착각한 거죠. 자기가 자기 생각에, 자기 기준에, 자기 틀에, 자기 경험에, 세상적 지식에 맞춰 봤더니 그렇다는 거야. 이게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틀린 거잖아요, 이게. 그걸 내가 알았으므로 이십오 절 시작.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췄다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받으셨나이다. 그러니까 주님, 주인이 뭐라고 말해? 시작. 그 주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나이다.
악하다는 거야 너는. 너 어떻게 네 생각에 빠져가지고, 어떻게 네 기준에 빠져가지고, 어떻게 세상 잣대에 빠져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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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악하다는 거야. 약하고 그 다음에 게으른 종이라. 이 사람은 천국 못 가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삼십 절에 보니까 이, 이 무익한 종을 아무 짝에도 쓸 데 없다는 거예요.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어디로 내쫓는다는 거예요? 구원 받기요. 여러분 지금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내 생각도 지금 있습니까? 버리세요. 내 기준 내려놓으세요. 내 모든 기준을 내려놓고 십자가 못 박아 버리지 않으면요, 주님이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 자녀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죽어서 내가 밀알이 돼서 자녀가 살아나는 거지. 내 기준 가지고 있으면 자녀 못 살립니다. 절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내 남편도 마찬가지고 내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부모 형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죽어야 밑거름을 통해서 많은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내가 안 죽으면 절대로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죽어야 되는 거지요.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죽어야 되는 거지요. 자녀는 부모를 위해서 죽어야 되는 거지요. 부모는 또 자녀를 위해서 죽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교회를 위해서 죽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을 위해서 죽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살아면 아무것도 일어난 거 없습니다. 우리가 죽을 때 하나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니라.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님이 보시는 물질은 작게 보시는 거예요. 십억, 이십억도 작게 보셔. 다섯 달란트, 백억도 작게 보셔. 그래서 작은 일에 충성했다는 거예요. 물질은 작은 거예요. 그러면 주님 보시기에 큰 건 뭐라고 말씀했지요? 한 영혼이요. 한 영혼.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한 거예요. 천하보다 귀하다 했으니까. 이게 전도할 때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겠지요? 구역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일 년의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이제는 열매 맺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열매 맺게 해달라고, 거둬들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지요? 할렐루야. 네, 나 혼자만 신앙, 아니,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너와 내 자녀를 위해서 울라 했습니다, 주님이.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다 한 영혼 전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두 달란트 받은 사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칭찬받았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자기 생각에, 육신의 생각, 육신의 생각은 뭐라 했어요? 사망이요. 거기에 오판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이거 천국도 가지 못하고 지옥 가는 거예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작은 것에 충성했기 때문에 잘했다고 칭찬받은 거죠. 충성된 종아 칭찬받습니다. 그리고 내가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우리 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주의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